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네, 여기 어디입니까?
여기는 금천구 시흥동에 위치하고 있는 wrapping, PPF, 틴팅, 실내 복원 전문 업체 게라지후입니다.
게라지후 소문에 많이 이제 잘하는 업체로 알려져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저희 지금 패밀리 클럽에서 저희 회원님께서 한 분 그 랜드로버의 가장 비싼 모델인 레인지로버, 그 중에서도 SV, 그 중에서도 4인승, 네, 이 모델을 출고하신다고 그래가지고 이거 신경 안 쓸 수가 없잖아요.
네. 네. SV 4인승. 그렇죠.
네, 그래서 특별히 이제 게라지후 잘하신다는 소문을 듣고 여기서 이제 종합적으로 이제 PPF 전체 PPF까지 다 이제 작업을 하실 계획이신데, 뭐 그와 상관없이 일단 기본적으로 신차를 출고하시면 썬팅은 작업하시거든요, 대부분.
네. 그렇죠.
네, 어떻습니까? 썬팅이라는 거는?
썬팅은 흔히들 이제 출고하실 때 딜러분들이 해주는 경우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외부에 오셔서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딜러표 썬팅 같은 경우는 이제 출장 기사들이 전시장으로 이제 출장을 가서 시공을 하기 때문에 많이 이제 환경이 열악해요. 먼지들도 많이 들어가고 또 많은 이제 시공 기사들이 붙어서 이제 박리다매 식으로 작업을 하기 때문에 조금 더 완성도가 떨어지죠. 하지만 이렇게 저희 같은 이제 프리미엄 샵에서 작업을 하게 되면 일단 기본적으로 환경이 좋아요. 이제 연무 시스템도 지금 있어서 먼지 들어가는 거 이런 것들을 또 최소화할 수 있고요. 그리고 한 명이 하루에 한 대만 작업을 하기 때문에 조금 더 꼼꼼한 작업이 가능합니다.
여기 계신 분들 뭐 미대 출신들이 어마어마하시더라고요.
<laughs> 네, 맞습니다.
네.
<laughs> 저희 게라지후 모든 크루들은 미대 출신이거나 아니면 자동차학과 출신 위주로 채용을 하고 있어서 조금 다른 샵과는 다르게 좀 더 꼼꼼한 작업이 가능하다고 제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그럼 종합해 보자면 썬팅을 시공하는 환경적인 부분도 중요하고 시간적인 부분도 중요하고 작업자의 기술력도 중요하고, 예, 요 세 가지를 모두 다 이제 아우를 수 있는 데가 게라지후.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썬팅 정리 잘 해주셨고요.
네.
그 외에 뭐 아까 말씀하실 때 실내 복원?
네.
이건 어떤 거예요?
실내 복원은 이제 실내에 이제 상처가 가끔씩 생겨요. 가죽이나 플라스틱 이런 부분들에 상처가 생기면 예를 들어서 이제 외부는 이제 판금 도장이 있다면 실내는 이제 실내 복원이 있어요. 그래서 다시 메꾸고 이제 도장하는 그런 방식으로 실내 복원을 하고 있습니다.
플라스틱 처리하기가 쉽지 않다고 하던데 그게 가능해요?
네, 플라스틱도 가능합니다. 깔끔한 시공 가능합니다.
그러면 이 차는 이제 우리가 신차인데, 신차 같은 경우에 뭐 코팅을 한다던가 이런 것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쵸. 일단 신차 같은 경우에 저희가 신차 패키지가 있어요.
네.
신차 패키지가 있는데 이제 종류는 3개가 있고요. 기본적으로 클래식 패키지.
네.
클래식 패키지는 기본적인 이제 생활보호 PPF에 썬팅이 있는 거고요.
생활보호 PPF는 어떠어떠한 부분들이에요?
생활보호 PPF는 이제 라이트나 이제 도어 엣지, 그러니까 라이트 같은 경우는 이제 차에서 전면부에서는 가장 비싼 <laughs> 부품이기 때문에 돌이나 stone chip, 그러니까 스톤 칩이 생기거나 뭐 깨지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PPF를 붙이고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도어 엣지는 이제 문을 열다가 엣지 부분을 찍는 경우들이 있어서 그런 부분, 그리고 주유구 이런 데는 이제 한 번씩 이제 계속 주유를 할 때 열고 닫는 부분이라 손이 많이 닿아서 기스들의 또 취약한 부분들이에요. 그런 부분들은 이제 생활보호 PPF를 하고 있습니다.
혹시 A 필러, B 필러, C 필러 이런 부분들도 포함이 되나요?
그렇죠. A, B, C 필러는 무조건 해야 되는 이유가 이 하이 글로시는 진짜 잘못된 걸레질 한 번에도 상처가 많이 생길 수 있는 부분이라서 필수적으로 해야 돼요.
아, 저도요. 얼마 전에 F페이스 출고했는데 세차 한번 하고 나니까 아, 기스가 자글자글 하더라고요.
네, 그렇죠. 네. 근데 PPF의 좋은 점은 지금 기스가 나셨다고 해도 PPF를 씌우면 그것들이 다 커버가 돼서 한번 오십시오.
그럼 다음에 다시 오겠습니다.
네.
<laughs> 아, 그러면 PPF 작업도 기본적인 거는 해주시고, 썬팅하면서 대부분 PPF까지도 하시더라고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러면 그렇게 되고, 시트 같은 경우에 이제 코팅도 가능하고.
네, 코팅까지. 실내 부분에 들어가는 거는 시트 코팅 들어가고요. 모니터 부분에 이제 PPF 작업이 들어가요. 왜냐하면 이제 터치이기 때문에 지문 자국들이 많이 남아서.
아, 지문 자국 장난 아니에요. 그 차 퀄리티가 너무 떨어져 보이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무광 PPF로 이제 모니터들을 붙여드리고 있습니다.
그 단가가 패키지로 하면 좀 저렴해질 수 있나요?
그렇죠. 저희도 이제 보시면은 패키지로 묶이면서 금액 자체가 20, 30%가 싸졌어요. 그렇게 돼서 저희도 사실은 한 번에 묶어서 하면 저희도 시공하기가 편하고 두 번씩 일을 안 하기 때문에 손님 입장에서도 좋고 저희 입장에서도 좋은 시공 같습니다.
그러게요. 불과 2, 3년 전만 하더라도 썬팅 맛집은 어디, 뭐 PPF 맛집은 어디, 이런 식으로 좀 세분화가 돼 있었는데 전문적인 부분들이 그게 분야가 그렇게 크게 다른 분야가 아니에요.
맞아요. 그렇죠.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PPF 하시는 데에서 이제 썬팅도 같이 하시고, 썬팅 하시는 데에서 PPF도 같이 하시고, 아, 이런 식으로 이제 됐는데 그거를 이제 아예 패키지화해서 단가까지.
그렇죠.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아, 네. 그게 이제 요즘에 대세인 것 같고, 그 중에서도 게라지후가 굉장히 잘하신다는 소문이 나서 저희가 한번 이렇게 와봤고요.
감사합니다.
그러면 그 외에 뭐 또 뭐가 있을까요? 신차 출고할 때 뭐 할 만한 게 뭐가 또 따로 있을까요?
신차 출고를 하면 저희가 이제 입고되면은 바로 저희는 신차 검수에 들어가요. 신차 검수에 들어가서 지금 레인지로버 같은 경우 이제 영국 차량들이 좀 죄송한 얘기지만 조금 더 하자들이 많습니다.
아,
그래서 꼼꼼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딜러분들이 되게 무서워하세요.
아, 그렇겠네요. 아, 그럼 딜러들이 여기 차 입고 안 하면 어떡해?
게라지후를요.
<laughs>
<laughs> 그렇게 해서 딜러분들이 항상 이렇게 전화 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잘 봐달라고 <laughs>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게 저희 입장에서 되게 난처한 경우가 많은데, 그래도 차주분이 저희에겐 우선순위이기 때문에 얄짤 없이 신차 검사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요즘에 차주분들이 게라지후로 이제 차량을 입고하길 원한다.
맞습니다.
아, 네, 맞습니다. 고객 위주로 돌아가야지 이 공급자가 자기네들의 편의에 의해서 이렇게 저렇게 휘둘리면 안 돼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럼
저희도 벌써 한 세 대가 빠꾸라고 <laughs> 하면 안 되나요? <laughs> 세 대를 다시 돌려보냈습니다.
아, 네. 아, 그러면 여기에 오시는 분들은 주로 어떤 차들이 와요? 제가 이제 여기 간혹가다 놀러 왔는데 보면은 뭐 레인지로버가 저는 여기에서 짱 먹겠다. <laughs> 와서 보면 뭐 어마어마한 슈퍼카들이 많더라고요.
그렇죠. 그때도 많았죠. 예.
네, 어떤 차들이 주로 들어오나요?
슈퍼카들이 많이 들어와요. 스포츠카부터 시작해서 기본적으로 한 2억대 이상의 차들이 거의 들어오는 편입니다.
오늘도 여기 보시면은 지금 뭐야 저거?
네, 오늘도 지금 보시면은 AMG GT랑 콜베 차량이 들어와 있습니다.
<laughs> 이게 뭐예요? 작업들 뭐뭐 하는 거예요, 이 차들은?
지금 콜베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wrapping 작업에 들어가고 있고요. 지금 AMG GT 같은 경우는 이제 썬팅 작업하고 PPF 작업까지 마친 상태입니다.
아, 기본적인 썬팅 작업만 하더라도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제 프리미엄 샵에서 하는 그 맛을 보기 위해서 오시는 것 같고, 와서 보니까 또 레인지로버도 있어요.
네, 맞습니다. <laughs> 레인지로버 또 같은 색이 있습니다.
<laughs> 레인지로버 맛집이라더니. 아, 이게 같은 색이 아닙니다, 대표님.
아, 같은 색이 아닌가요?
예, 이게 같은 색이 아니고 요 차량은 이게 이제 바투미 골드고 얘는 선셋 골드예요. 약간 보면은 색깔의 느낌이 얘가 약간 진해요.
아, 그러네요.
보시면은 이 페인트 비용이 675만 원이 추가가 돼요.
오.
네, 그래서 이 차 이제 바투미 골드인데 이 차는 뭐 작업한 거예요?
이것도 지금 노블레스 패키지를 작업해서 지금 전체 시공이 들어갔고요. 그리고 썬팅까지 작업을 마친 상태입니다.
너무 멋있다. 그러면 이 차는 소위 말하는 지금 작업 전에 before, 이 차는 애프터.
그쵸. 애프터.
<laughs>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무광으로 작업이 들어가고 루프도 이제 블랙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더 드라마틱한 변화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저희 오늘 이제 거의 뭐 차값만 3억이 넘어요.
그쵸. 저도 처음 봤어요.
네, 이 차, 네, 정말 신경 많이 써주시길 바라고요. 그럼 작업 결과 며칠 뒤에 보러 다시 한번 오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대표님, 작업이 완료가 됐어요.
네, 작업 다 마무리했습니다.
작업 내용이 뭐죠?
작업은 전체 틴팅이 들어갔고요. 그리고 전체 PPF가 하단부는 이제 무광으로 들어갔고 상단부는 유광 블랙 PPF로 작업 들어가고 휠 코팅, 그리고 유리막 코팅, 실내 코팅, 발수 코팅까지 깔끔하게 마무리했습니다.
이게 무광으로 다 돌려달라고 했는데 전부 다 무광으로 간 건 아니죠?
네, 그렇죠.
유광으로 들어간 건 뭐 어떤 부분이에요?
지금 상단 부분, 이제 블랙팩 부분이라고 하는데요. 이 부분은 저희가 유광 블랙 PPF로 작업이 들어갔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유광 블랙으로 들어가게 되면 차가 이제 투톤화가 되면서 조금 더 스포티하거나 그리고 또 차체가 조금 더 낮아 보이는 효과를 낼 수 있기 때문에 많이들 하고 계십니다.
그전에는 저게 이제 wrapping지로 들어갔는데 wrapping지도 어떻게 보면 약간 유광인데 유광 PPF만큼의 그 반짝거리는 약간 유리 같은 그런 하이 글로시, 예, 그런 효과를 더 내기 위해서 요즘에는 유광 블랙 PPF, 예, 요거를 많이 단가가 많이 차이가 나죠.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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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가는 유광 wrapping지보다 한 2배 이상은 비싼 부분이 있고요.
네.
2배에서 한 2.5배 정도 비싼 것 같고요. 하지만 그만큼의 값어치를 하는 게 일단 스크래치에도 최대한 강하고 셀프 힐링 기능도 있기 때문에 강하고, 보시다시피 지금 하이 글로시랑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실제 도장이라고 하셔도 일반인 분들은 모르시는 경향이 있어서 wrapping과는 전혀 퀄리티가 다릅니다.
아, 그러게요. 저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진짜. <laughs> 휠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휠은 휠 코팅이 한번 들어가요. 휠 코팅이 한번 들어가면 분진이나 이런 거에 조금 더 강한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어떻게 강해지는 거죠?
좀 덜 묻는 거죠.
아, 덜 묻고.
네, 덜 묻고 나중에 고압을 쏴도 세척하기가 편하시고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아, 그 광택 내주는 약간 그런 듯한 유리막 해주는 뭐 아까.
아, 네네네. 유리막이 올라갔다고 생각하시면은 제일 편하시게 생각하실 것 같습니다.
아, 네. 저처럼 무식한 사람들은 그렇게 좀 쉽게 <laughs> 설명을 해주셔야 돼요. 아, 유리막.
맞습니다.
아, 휠에도 유리막이 되는구나. 휠 들어갔고. 그럼 외관에는 뭐 이게 거의 다일 것 같고, 그죠?
네.
그러면은 실내에는 뭐가 됐죠?
실내는 지금 보시면은 화이트 차량 같은 경우는 이염에 되게 예민해요.
네.
예를 들어서 청바지만 타더라도 이제 이염이 생기기 때문에 코팅으로 한번 이제 코팅 작업이 들어가서 그 이염을 조금 더 방지해주는 효과를 내고 있습니다.
이염을 방지해주고, 그 다음에 뭐 아무래도 때가 타긴 탈 거예요.
그렇죠.
그랬을 때 나중에 관리하기도 편할까요?
그렇죠.
지금 틴팅 부분은 어떻게 하셨을까요?
틴팅은 지금 글라스 틴트에서 지금 제일 높은 등급인 슈어 X로 작업이 들어갔고요.
네.
농도는 전면 32, 측후면은 12, 그리고 썬루프는 12로 작업이 마무리됐습니다.
슈어 X라고 하셨는데 틴팅은 요 고가의 이 프리미엄 차량들에는 주로 어떤 제품들을 쓰세요?
네. 네. 지금 저희는 제일 고가의 차량들은 지금 슈어 X라는 등급 자체가 글라스 틴트에서는 가장 높은 등급이기 때문에 저희는 거의 고가 차량은 슈어 X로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그 외에도 제가 듣기로는 뭐 버텍스 1100, 뭐 900, 후퍼옵틱 같은 경우에는 프리미엄 나노 세라믹, 이런 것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게라지 후에서는 그 제품들도 시공이 가능할까요?
네. 네.
아니요.
아, 여기서는 불가능하구나. 알겠습니다. 그거는 편집. <laughs> 아, 여기서는 안 되는 거야. 그래서 COX를 주로 하시는 거야. 근데 한 가지 그 제품으로다가 오히려 단가를 맞춰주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네. 네. 네, 그렇게 했고 저희가 이제 글라스 틴트를 선택한 이유가 지금 이제 브랜드 이미지도 그랬었고요.
네. 네.
브랜드 이미지도 좀 고급화 브랜드 이미지였기도 하고, 저희가 모든 필름을 비교했을 때 동급 등급에 있어서 지금 필름 성능이라든지 저희가 또 만족하는 성능이 나와서 저희는 글라스 틴트를 선택을 해서 지금 시공 중에 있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말씀 감사하고요. 그러면 시공한 내용은 거의 다 확인했죠.
네, 맞습니다.
유리막도 이제 하셨고.
네.
이 차에 유리막이 <laughs> 의미가 있나요? 지금 PPF로 전체를 다 돌렸는데.
그쵸.
네.
PPF를 한 번 더 돌렸고, PPF를 돌리고 그의 유리막을 한 번 더 입힌 이유는 조금,
아, 잠깐, 잠깐, 잠깐. PPF를 하고 유리막을 또 돌리셨어요?
그쵸. 그 위에다 PPF를 입혔죠.
왜요? 왜요? 왜요?
그렇게 되면 PPF 특성이 조금 그런 워터 스팟 같은 게 잘 생길 수 있어요. 그런 부분들을 조금이나마 방지하기 위해서 한 번 더 코팅을 입혀드렸습니다.
아, 몰랐습니다. 네. 아, 너무 감사하고요. 그러면 작업 기간 4박 5일 동안 열심히 작업을 해주셨는데, 게라지후 대표님으로서 게라지후 광고라든가 어떻게 하고 싶으신 말씀이 있으면 <laughs> 말씀 좀 부탁드릴까요?
네. 네. 저희 게라지후 지금 제가 게라지후 시작한 지 이미 10년이 넘었고요. 그리고 그동안 많은 일이 있었고 계속 발전해 나가고 있습니다. 저희는 안주하지 않고 항상 더 나은 시공 이런 걸 위해서 타 업체들 작업도 항상 모니터링 하면서 꼼꼼히 더 나아지려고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 역시 미술을 전공했고 저희 크루들 모두가 미술이나 자동차를 전공했기 때문에 조금 더 다른 업체들보다 조금 더 신뢰감 있게 작업을 해드린다고 약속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네, 말씀 감사합니다. 네. <laughs> 4박
아유, 말씀 이런 거는 요청을 안 하셔가지고.
그러게, 이거 대본에 없는 말씀인데 <laughs> 제가 기습적으로 한번 질문을 드려봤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네. 네, 4박 5일 동안 네, 랜드로버의 가장 비싼 모델인 네, 레인지로버 SV, 거기서도 이제 4인승 모델 작업해 주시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좋은 결과물 나와서 아마 차주분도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저희가 또 디코님이 또 보내주신 차량이기 때문에 더욱더 신경 써서 한 번 볼 거 두세 번 더 봐서 아마 차주분께서 아직 보시지 않으셨지만 제가 봤을 때는 네, 전혀 완벽히 만족하실 거라고 100% 확신드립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차주분께 이 차량 잘 인도해드리고 네, 피드백 말씀해 주시는 부분 꼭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난 4박 5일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